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수요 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기 위해 모인 우리에게 주님의 깊은 임재와 깨달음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인간의 삶에서 정체성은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의 인간 발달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총 8단계에 걸친 심리사회적 위기를 경험하면서 성장한다고 합니다. 각 단계마다 반드시 해결해야 할 발달 과제가 있는데요. 이를 잘 해결하면 건강한 자아 성숙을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8단계 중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결정적인 단계는 무엇일까요? 바로 5단계에 해당하는 청소년기입니다. 이 시기의 발달 과제는 자기 정체성을 발견하고 확립하는 것입니다. 즉 청소년기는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기반으로 자신의 어떤 존재인지를 고민하면서 정체성을 발견하는 것이죠. 그러나 만약 이 시기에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리게 되고 혼란을 겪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한 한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1장 4절에서 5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태어나기도 전에 그의 고유한 정체성을 그 안에 심겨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깨우셨던 것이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대답했지만 결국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확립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1장 7절과 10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레미야가 자신이 생각하는 자아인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고유한 정체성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한 후에 40년이 넘도록 유다 민족에게 심판과 회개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를 저버린 거짓 신앙을 뿌리 뽑고 무너뜨리는 사역을 감당했던 것이죠. 그러나 동시에 그는 하나님의 긍휼과 회복의 약속도 함께 선포했습니다. 그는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반드시 회복이 있을 것이며 마음에 기록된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세워질 것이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확립한 예레미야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준비하는 영적 개혁자로 살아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개인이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는 것이 이처럼 중요한 것처럼 개인이 모여 이룬 공동체의 정체성도 동일하게 중요합니다. 정체성의 사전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개인이나 집단이 자신을 타자와 구별되는 고유한 존재로 인식하고 그 특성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성질 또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개인이 모인 신앙 공동체, 교회의 정체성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성전으로 들어가셨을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들어가신 곳은 성전 가운데서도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이방인의 뜰은 성전의 가장 바깥쪽에 있었으며 이곳은 본래 이방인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기 위해서 마련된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 이방인의 뜰이 만들어진 본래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동물 매매와 환전 장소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 성전에서 왜 이러한 현상이 발생된 것일까요? 당시 이방인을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흠없는 소, 양, 비둘기 등을 제물로 바쳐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먼 거리에서 직접 동물을 가져오는 것이 어려웠기 때문에 대부분 성전 안에서 동물을 구매했던 것이죠. 또한 성전세를 낼 때는 로마 동전이 아닌 성전에서 인정하는 화폐로 환전해야 했기 때문에 이 돈 바꾸는 사람들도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편의적인 수단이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상업적인 탐욕과 결탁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 거룩한 공간이 장사와 이익 추구의 공간으로 변질되고 맙니다. 이러한 현상을 보시고 예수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마태복음 21장 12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들을 내쫓으시고 환전하는 사람들의 상을 엎으셨습니다. 이는 성전이 거래의 장으로 타락한 현실에 대한 예수님의 선지자적 심판 행위였어요. 예수님은 성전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심판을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본래 성전의 고유한 정체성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여기서 헬라어로 내 집, 오이쿠스 무에서 무는 1인칭 소유격으로 나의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구절을 인용하신 것을 고려한다면 내 집은 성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즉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장소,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기도가 이루어지는 공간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신약시대에 들어오면서 성전에 대한 개념은 장소 중심에서 인격 중심으로, 건물에서 공동체 중심으로 전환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자신의 몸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었죠. 이것은 성전의 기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구약 성전 제사를 끝내버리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는 새롭게 살아있는 성전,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길을 여셨던 것이죠. 그 결과 신약에서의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교회 공동체, 성령이 내주하시는 성도로 확장되어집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마태복음 21장 13절의 내 집은 공간적인 의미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공동체, 곧 교회와 성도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정체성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21장 13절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는 이 말씀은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기도하는 영적 공동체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즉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안에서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여야 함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기도하는 영적 공동체였습니다. 이 사도행전 1장 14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기서 힘쓰더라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계속해서 몰두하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계속해서 꾸준히 기도에 몰두하는 영적 공동체였습니다. 즉 기도를 쉬지 않고 지속적으로 했던 것이죠. 또한 사도행전 2장 42절을 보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는 구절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기도의 지속성을 말해줍니다. 초대교회는 교회의 정체성이 기도라는 것을 알았고 끊임없이 기도했습니다. 초대교회는 기도 없이 사역하지 않았고 기도 없이 결정하지 않았으며 기도 없이 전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기도를 사역의 후속 조치와 선택이 아닌 전제 조건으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시며 성령의 권능으로 든든히 서가는 교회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20세기 설교주의, 복음주의 설교가였던 레너드 레이브닐 목사님은 기도는 교회의 엔진이다. 기도 없는 교회는 멈춘 기관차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에서 엔진은 어떤 역할을 하나요? 자동차 엔진은 연료와 공기를 연소시켜 동력을 생성하고 이 힘을 타이어에 전달하여 자동차를 움직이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에어컨, 발전기 등 여러 장치를 작동시키는 에너지를 공급하며 연소 과정에서 발생하는 배기가스를 처리하는 역할도 수행하죠. 엔진은 자동차가 원활히 주행하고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중심 동력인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자동차에 엔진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겉으로는 자동차처럼 보여도 절대 움직일 수 없고 그 기능을 전혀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멋지고 고급스러운 차라도 단지 멈춰있는 고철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이와 같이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엔진 없는 자동차에 불과하기에 하나님께서 교회에 부여하신 영적인 생명력을 가지고 나아갈 수 없습니다.
19세기 미국의 대표적인 기도 운동가였던 E.M. 바운즈 목사님은 일생 동안 기도의 능력과 본질을 깊이 연구하고 실천한 사람입니다. 단순히 기도에 대해서 말한 것이 아니라 일생 동안 매일 수시간씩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는 기도가 곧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길이라고 확신했으며 교회의 부흥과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 없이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고 역설했습니다. 그의 대표 저서 중 기도의 불방거에서 다음과 같은 통찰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한 성경의 기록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은 매우 분명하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넉넉히 제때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성도들의 기도가 지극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 깊이 새겨주기 위함이다. 교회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일이 흥왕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승리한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기도를 통해 일하시며 그들이 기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일은 쇠퇴하고 생기를 잃어버리고 만다. 하나님의 일이 넉넉히 제때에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끈질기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 안에서도 지속적이고 끈질기게 기도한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 시대 속에서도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 10장 12절에서 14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들으신 바 되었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에 이름이라 하더라. 다니엘 10장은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바사 제국이 중동을 지배하던 시기의 이야기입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유대인들에게 예루살렘 귀환과 성전 재건을 허락했지만 현실적으로는 귀환하는 인원이 적었고 재건도 지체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니엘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하기 시작한 그 첫날부터 그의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었지만 그 응답을 가지고 오는 천사의 길은 21일 동안 막혀 있었습니다.
그를 가로막은 존재는 바사 제국 배후에 있는 영적인 악한 세력이었습니다. 바사의 악한 영적 권세는 하나님의 천사가 다니엘에게 오는 것을 방해했죠. 그러나 다니엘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20일 동안 끈질기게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시대의 혼란과 영적 전쟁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구하며 계속해서 끈질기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러한 기도의 본질과 사명을 회복하라는 주님의 선포입니다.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정체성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향해 끈질긴 기도로 반응하는 교회, 기도하는 집으로서 본래의 사명을 온전히 살아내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선포하신 그 말씀은 단순한 꾸짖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해 가지고 계신 거룩한 정체성과 목적을 다시금 회복시키시려는 강력한 외침입니다. 기도하는 집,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늘날 교회를 향해 정하신 본래의 정체성입니다. 예배의 중심에는 항상 기도가 자리해야 하며 교회의 활동, 사역, 결정 모두가 기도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기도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통로요, 영적 동력의 중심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절박한 회복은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기도를 회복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되고, 기도를 회복하며 복음의 능력이 회복되며, 기도를 회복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를 통해서 확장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남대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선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공동체가, 그리고 우리의 삶이 기도의 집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이지 않고 기도를 중심으로 세워져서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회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한 사람의 기도에서부터 시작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마음속에서 성령님께서 거하시고 그 성령님이 거하시는 곳이 곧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성전된 우리가 다니엘처럼 끈질기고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비록 응답이 더딜지라도 상황이 막힌 것처럼 보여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기대하며 믿음으로 기도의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